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진 핏방울같이 되더라. 아멘. 자, 예수님의 기도 방식이란 주제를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자, 이 장소가 어디예요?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이제 다음 날에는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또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님이 어떤 기도를 하셨어요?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기도하시고, 그리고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을 도우시더라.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여기에 이 기도의 모습을 보면은 아주 주님이 우리의 기도하고는 차이가 나요. 땀방울이 변하 핏방울이 되는 힘쓰고 애쓴 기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힘쓰고 애쓴 기도를 하겠습니다. 힘쓰고 애쓰는 기도. 예, 정말 이런 기도가 필요해요. 주님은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에 보면 새벽 미명의 시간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 어디서 기도하셨어요? 여기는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어요. 감람산에서 서쪽으로 가면 거기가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하고 감람산은 같은 장소가 아닙니다. 조금 떨어져 있어요. 어떤 데는 여기서 할 수도 있고 어떤 데는 저기서 할 수 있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교회에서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늘 자주 감람산을 많이 찾으셨어요. 이 습관적인 기도고 그리고 삶의 기도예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습관이라고 하는 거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한 번, 두 번 해서 이런 힘을 가질 수 없어요. 습관적인 기도, 계속하는 기도, 이것이 삶이 되고 또 기도를 그렇게 소중히 여길 때 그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큰 힘이 돼요. 능력이 돼요. 역사가 돼요. 우리는 기도가 보통 응답으로 결론되어서 응답하시면 힘이 있고 응답이 없으면 힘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기도 응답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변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그리고 사리 분별하고 그리고 진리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으로 영광 돌리는 그 삶을 살 때 그 자체가 여러분 응답보다도 더 귀한 가치가 있고 그것이 기도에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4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졌습니다. 43절 다 함께 시작. 천사가 하늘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힘을 더한다.
돕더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힘을 더한다, 돕더라. 천사가 예수님의 기도를 도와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언제나 기도할 때 힘을 다하여 기도하셨고 그 기도하는데 천사가 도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천사가 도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는 기도할 수, 그 자리가 소중한 줄 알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1시간, 2시간, 3시간 그 이상도 기도할 수 있거든요. 기도하다가 어떤 때는 힘이 들어서 지쳐서 잠깐 졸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가 중요한 줄 알기 때문에 그 자리 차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이렇게 소중히 중요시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이 더 가까이 나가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을 도왔다. 힘이 약해졌어요. 왜? 기도하니까 지치니까 그래요. 우리의 모든 삶이 기도가 돼요. 삶이 돼야 돼요. 자, 아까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런 한적한 장소가 필요해요. 한적한 공간. 한적하다는 건 뭐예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나 혼자 있는 곳이에요. 이 장소는 장소일 수 있지만 그러나 아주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하나님과 대면하는 나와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도 한적한 공간이 될 수 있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내 마음을 드리고 그리고 주님 인도를 받으신 그런 공간이 장소보다도 우리의 마음에 어떤 공간이 있다면 거기가 그런 감람산과 같은 한적한 공간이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한적한 공간이 필요해요. 이거는 쉼이 있는 곳이고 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세워지는 장소거든요. 여러분, 예수님도 30년 동안 준비하시고 3년을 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크잖아요. 그러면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기도하면 지혜가 오죠. 방법이 있죠. 깨닫게 해주시죠. 그러면 그냥 일만 한 사람보다는 한적한 곳을 자꾸 기도한 사람은 더 효과적으로 또 능력 있게 그 일들을 잘 감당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모습에 대해 성경은 아주 인상적인 말씀을 하고 계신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44절 말씀 보겠습니다. 44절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여기 힘쓰고 애써는 고뇌하고 번민하고 그리고 내일 돌아가신단 말이죠. 주님은 하나님이시지만은 영원한 하나님이시지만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은 인간의 육성을 입으셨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는 두려움, 죽음, 공포, 아픔 모든 상처를 인간의 육성으로 그대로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인간의 마음으로서는 상당히 두렵고 걱정되고 번민이 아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죽음을 앞두고 몹시 번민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럴 때 우리가 주님이 어떤 행동을 취하셨는가?
힘쓰고 애써 기도하셨는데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9장 23절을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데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기도가 믿음의 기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에 보면은 기도에는 다른 유가 나을 수 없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대할 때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사무적이고 형식적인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중얼거리고 어떤 데는 심야기도 마치고 뭐 예를 들면 1시간 기도합시다. 그러면 그 1시간 기도한다는 게 기도를 습관으로 하지 않은 분들, 삶으로 하지 않은 분들은 그건 너무 따분해요. 그러니까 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그냥 있다가 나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의 태도에서 여러분들이 기도에 올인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과 습관을 여러분 주님이 늘 겟세마네 동산을 찾으시고 감람산을 찾으시는 이런 습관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 한적한 곳을 찾고 기도의 삶을 가짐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은 이건 한 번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새벽마다예요. 새벽마다. 아침마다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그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싶어서 나가는 게 아닌 거예요. 주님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도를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새벽 미명의 시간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는데 사람들이 기사와 능력을 주님이 하시는 걸 보고 그 시간에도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사람이 찾는다고 그 제자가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제자들도 곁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거기 신경 쓰지 않아요. 주님 오히려 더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세요. 더 기도하신 주님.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알아야 돼요. 그냥 시간 때우고 잠깐 있다 나오고 그런 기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 주님이 애써 기도하시고 힘써 기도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도우시기 위해서 천사를 통해서 도우시는 기도를 돕는 거예요. 힘을 돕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를 돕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여러분 사실 노동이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머리로만 기도하는 사람, 그냥 때우기식 기도하는 사람들은 잘 이해가 안 되죠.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간절히 기도한 사람은 기도 속에서 자기 육체가 쇠잔하여지고 약해지고 힘이 들고 어떤 경우는 주님 부를 때 그 주님이라는 소리가 너무 희미하고 힘을 낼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도 그 기도가 하늘 보좌를 흔든다는 거야. 노동이지만 그러나 힘든 기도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고 또 거기 합당한 응답을 주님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순절 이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이전에 그들이 너희가 기도하라. 그럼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처음에 500명 정도가 모였어요. 그런데 역시 믿음이 없는 자들이에요. 약해진 그런 자들이에요. 그들이 다 빠져나가고 상당히 많이 빠져나갔어요. 500명에서 120명 남았어요. 근데 120명은 끝까지. 여러분들이 120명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자리를 끝까지 굳건하게 지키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세상이 아무리 뒤집어지고 어마어마한 역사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세상은 성경도 그렇고 또 교회 방식도 그렇고 너무 달라지는 모습을 보세요. 성경을 읽고 또 묵상하고 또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깨어있는 종들의 말에 여러분이 귀를 기울이면 뭐가 잘못된지 다 보이게 될 거예요. 저들은 목사가 얘기하는 게 두려워요. 왜? 교회에 속한 자들이 1200만 명 이상 되니까 담임 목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온 교회 목사들이 얘기하면은 두려운 거예요. 말을 못하게 하는. 그래서 정교분리라는 그것도 원래 사실은 악한 정부가 교회를 박해하지 말고 임명하지 말고 세금 걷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러나 교회 입장에서는 얘기해도 되고 정치에 참여해도 되고 그리고 발언해도 다 되거든요. 성경에 다 얘기는 다 나와 있잖아요. 여기 선지자 중에서 정부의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 안 한 선지자가 있어요. 이사야도 마찬가지고, 보세요. 엘리야도 마찬가지고, 에스겔도 마찬가지고 대놓고 목숨 걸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거 성경 다시 써야죠. 근데 여러분들은 담임 목사가 이를테면 나라에 대해서 한마디 하면 아마 짜증이 날 거예요. 왜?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자꾸 흘리니까 그러면 그 교회에 상당히 물론 하나님 말씀이 없고 그 얘기만 한다고 한다면 말씀이 안 들리는데 힘이 없죠. 과거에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요, 나라에 대해서 나라 공산화로 넘어가는 그 상황에서 이분도 역시 전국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심지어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돌을 던져서 목사님 맞아가지고 상처도 입고 그랬어요. 찰스 피니 목사님도 마찬가지. 다 평신도 출신이에요. 역시 테러를 하고 너무 힘들게. 근데 하나님 그들은요, 금방 젊은 나이지만 이미 하나님이 그냥 그들 생명을 거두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뭐 일찍 죽었다고 해서 저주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다 아시거든요. 저는 여러분이 깨어 분별하신 여러분 되기 바라고, 지금이 어느 때인가 알아야 돼요. 공의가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지고 진실이 사라지고 국회에 정의가 없어요. 공의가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시고 여러분들이 깨우셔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의를 세우고 공의를 세워야 돼요. 그건 투표로 보여주는 건데 지금은 투표도 할 수 없게끔 돼 있어요. 투표한 거 보세요. 내가 이 부정투표에 대해서 1200개 정도의 동영상과 그 자료를 다 가지고 있어요. 내가 받았어요, 다. 근데 이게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공유하고 있어요. 지금 한 사람만 얘기하고 있죠. 황교안 씨 한 사람만 얘기하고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인물을 국민이 다 뽑는다 할지라도 부정투표가 되면 되지를 않아요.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 김경재 씨가 북한에 갔을 때 당신을 그 뒤를 이어서 대통령으로 뽑아주겠다는데 우리가 얼마를 뽑을 수 있는가 하면 1000만 명을 당신에게 표를 몰아줄 수 있다. 100% 되는 거예요, 이러면. 1000만 명. 유권자가 2100만 명이에요, 지금. 근데 거기서 1000만 명이다. 100% 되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지금 1200만 명이라고 하면 유권자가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이 한 5, 600, 600만, 많아야 700만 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예배를 못 드리게 이렇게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거는요, 앞으로 저들이 다른 선거 하지 않겠다는 거죠. 거기서 한 300만 명 정도만 그들을 지지 안 하면요, 100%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방역하잖아요, 지금. 정치 방역하잖아요. 여러분 이거 꼭 보세요. 방은미 교수가 하는 그 방송을 최근 어제 그저께 방송 반드시 보세요. 질병관리본부의 그 통계를 수치화해가지고 그래프 다 만들어놨어요. 코로나는 1%대예요. 그런데 숫자는 꺾은 선물에서 최근에 8.15 한 달 전부터 해가지고 꺾은 선을 쫙 올렸는데 그 표를 한번 그 방송에서 그 수치하고 보여주는 걸 보시란 말이에요. 4단계가 아닙니다. 그건 거짓말인 거예요. 거짓말인 거예요. 왜 국민을 속입니까? 그래도 요즘 보면 이제 판사들이 하는 그런 결정, 법원의 판결이 보면 참 감사하게 다 거의 이기는 쪽으로 나와요. <laughs> 희한하죠? 나는 이걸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데 아마 북한이 그 조아무개가 사열을 받았다는 거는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판결이 그래요. 또 하나는 이재명 씨를 지금 북한에서 다음 대통령으로 밀어주겠다고 아예 북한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수진가? 그쪽에 지금 그 부정부패가 어마어마한 게 지금 드러나 있죠. 아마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보면. 내가 아까 그 잠깐 한 그 전문가 기자들 출신들이 그걸 밝히는 그 얘기를 제가 한번 한 40분쯤 들은 것 같아요. 다 못 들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러나 요지 파악은 다 했으니까.
강단은 거룩한 거기 때문에 이 세상의 흐름에 대해서 부정직한 것에서 잘못된 것에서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버려야 돼요. 목사는 사회, 경제, 정치, 시사 모든 분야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성경 가치에서 얘기해서 바로 잡아주고 하나님 말씀을 적용적인 면에서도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이 알죠. 또 여러분들이 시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걸 사실로 한번 파악하면 되고, 만약에 거짓이라 한다면 내가 당장 사과합니다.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아는 사람이 정보를 알려주는 곳에서 그것이 교회든 사회든 또 일반 어떤 지식인이든 간에 그거 우리가 거절할 이유가 없어요. 이제 늦게나마 황교안 씨가 그걸 알아가지고 황교안 씨가 지금 목숨 걸고 그 얘기만 하잖아요. 그 얘기만 해요. 자료가 나왔는데 너무 많이 나왔는데 투표용지도 그 원래 투표용지가 아닌데 그게 어느 편, 내가 어느 편에 있든 간에 그게 잘못될 때 그렇게 나갈 때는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는 거예요. 지금 과거에는 북한이 물론 50 선거에도 개입했었죠. 그게 4.3 사건이잖아요. 그들은 북조선 노동당은 북에 있는 사람, 남쪽에 있는 사람은 남조선 노동당이에요. 그러니까 보수나 또 진보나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 4.3 사건에 대해서 그걸 허락해 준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그 공산주의하고 기독교와 함께 할 수 있습니까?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은 신을 부정해요. 교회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은 잔인하게 학살합니다. 어떻게 교인들이 그들을 지지할 수 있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사회에 흘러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보고 우리가 바로 판단하고 그래서 이런 시안이 얼마나 시급한지를 알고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내용을 알아야 돼요. 모르는 상태에 무슨 기도를 할 수 있겠어요? 주님이 왜 이렇게 땀방울이 변하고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까? 내일 죽으셔야만 돼. 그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셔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다면 그런 기도하지 않으셨을까? 그냥 평범하게 그냥 감람산에 가서 잠깐 기도하고 이렇게 내려오셨을 것인데 지금 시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나 위급하고 다급한 상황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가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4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3절 시작. 천사가 하늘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천사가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기도가 필요하면 열정과 열망 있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시편 40편 2절에 보면 내 영혼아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 나가서 하나님을 뵈올꼬. 시편 63편 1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이 갈망한다는 것이요, 그냥 단순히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주님을 갈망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목마른 사슴은 물 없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과 관계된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면 우리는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갈망하는 거예요. 아주 갈급하게 주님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복음 18장 말씀을 보면은 어떤 기도 방식을 택해야 될지 알려주셨고, 누가복음 11장에서는 주님께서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지만은 기도의 내용은 주기도문으로서 그 기도의 내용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해야 될 건가? 주기도문처럼 하면 돼요. 거기 대입하면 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냥 주문 외우듯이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기도의 방식은 예수님이 힘써 애써 기도하셨다고 하는 것처럼 여기 보면은 친구가 왔어요. 손님이 왔어요. 그런데 대접할 떡이 없어요. 그래서 친구에 가서 달라는데 그 친구가 뭐라 하냐면은 지금 어른이 제일 먼저 안쪽에 놓여요. 그 다음에 이제 서열 순서대로 맨 마지막에는 애들이 눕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가려면 다 잠을 깨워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이게 이제 유대인의 잠자는 모습이에요. 저희도 이걸 보면 우리도 그렇게 생활했던 기억이 나요. 옛날에 아버지는 이제 그 저쪽에서 어머니 주무시지만 이쪽 형제들이 막 6, 7명이 같이 잤던 그런 적이 있고, 그야말로 칼잠이죠. 칼잠. 자석이 많아서 그래요. 방은 많지 않고 옛날에는 뭐 그런 집이 뭐 많이 있는데, 그래서 질겅질겅 밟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 잠을 다 깨는데 그 친구가 하도 간청하니까 결국 그 친구가 그 떡을 주기 위해서 걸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주는데, 하나님도 너희가 사정 이럴 때 간절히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예수님의 기도 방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면, 힘써 기도하면, 천사가 와서 도울 수밖에 없는, 힘을 복돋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우선 나를 바꿔주시고 또 응답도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를 보세요. 성경이 우리가 비슷한 경우지만은 그러나 기도할 때 그가 온 힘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온 열정을 다해서 기도했는데 그 머리가 어디에 두냐면, 자, 발 무릎과 무릎 사이에 거기다 머리를 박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하게, 그것도 한두 번이라 7번 정도 그렇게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 모습을 이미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대승리를 거둔 역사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 그 마음에 불붙는 마음이 있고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한 열정과 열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실패하면 내가 죽는 거예요. 나만 죽는 게 아니야. 그 나라 백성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 상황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의 상황이 너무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대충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열정과 열망을 가지고 내 혼아 내 어찌하여 낭망하는가? 너는 여호와를 바라라. 하나님을 앙망하라. 우리가 그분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이 사건이 우연이 아니거든요. 우리의 범죄 때문에 그래요. 내가 고치고 내가 고쳐지고 그리고 내가 치료되고 회복되고 그러면 저절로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를 정상적으로 다 돌려놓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다 속이는 거예요. 속지 마세요. 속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전문가 얘기를 듣고 맞춰봐야 돼요. 맞춰보고 또 알아보고 공부하고, 그래서 그런 쪽의 전문가들은요 결코 넘어지지 않아요. 어떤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아요. 이 지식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러나 영적 지식이 있을 때 우리는 더 굳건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힘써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 주는지 그 열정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천사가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을 도우시고 또 함께하는 오늘 이 밤 되기를 주 여러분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자, 우리는 기도를 그냥 조용히, 물론 그 기도도 필요해요. 그러나 오늘 주님의 기도는 힘을 다하여 열정을 다하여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도록 하는 기도였는데, 자, 기도는 노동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도 제가 지난주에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말씀드렸죠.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2시간, 2시간 반, 어떤 3시간을 서서 막 펄쩍펄쩍 뛰면서, 그러니 우리 어머니가 늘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음성 듣고 누구 아프면 손대면 치료되고 더 많은 말씀을 주시고 역사를 하셨던 것처럼, 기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기도밖에는 이로 누가 나갈 수 없다 했습니다. 오늘 시간 열정 있는 기도, 예수님 같은 정말 힘을 다하는 기도 우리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것이 삶이 되고 습관이 되고, 그리고 우리 때문에 이 나라가 회복되고 고쳐지고 공산화가 막아지고 자유대한민국 지켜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